자, 직선 y는 x 위에 점을 중심으로 하고요. 중심으로 하고, 자, y는 x 위의 점을 중심. 그 다음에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 중에서 직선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과 접하는 원의 개수는 두 개. 두 원의 중심을 에이비라고 할 때 선분 에이비의 제곱을 구하라는데, 일단 대충 내용은 좀 알아야 되니까 y는 x, 으차, 어, 아, 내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런가? 으차, 어, 요게 이제 y는 x예요. 그러면 자, 여기 점을 중심으로 한다라는 거는 중심이 일 사분면에 있을 수도 있고 삼 사분면에 있을 수도 있다 라는 거 하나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중심이 일 사분면에 있든 삼 사분면에 있든, 자, x좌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다 라면 어, 자, 반지름의 길이가 좌표랑 관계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 원의 중심의 좌표를 원의 중심의 좌표를 k, k라고 할게요. 자, 이래도 되는 이유는 삼 사분면에 있어도 자, x좌표가 k면 y좌표도 k겠죠. 자, 그러면 이제 원의 반지름 있잖아요. 자, 원의 반지름이 이 길이가 될 거니까, 또는 이 길이가 될 거니까 반지름이 k의 절대값입니다. 자, 고로 원의 방정식이 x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k의 제곱는 k 제곱이에요. k, k, k. 자, 여튼 아, 이런 애들 중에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과 접하는 원이 두 개가 있대. 그러니까 저거를 요걸로 그려야겠다. 자, 이런 식으로 뭐 접하나 봐요. 에이. 얍. 자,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자, 접한다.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있죠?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랑 반지름이랑 같다. 반지름 절대값 k랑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원의 중심 k, k에서 저 직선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까지의 거리는 루트 삼의 제곱 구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 둘이 더하면 이십오네요. 이십오 분의 삼 케이 빼기 사 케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십이.
근데 얘가 뭐랑 같다고? K요. K의 절대값. 그러니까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하고 반지름하고 같다. 직선까지의 거리하고 반지름하고 같다. 자, 그러면 자, 절대값 십이 마이너스 K는 얘는 오죠. 양변에 오 곱하면 오 절대값 K요. 그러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둘 다 절대값이야. 절대값 풀어주면 어떤 식으로 된다고 전에 한번 설명한 것 같은데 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 케이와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나머지 계산하면 K 값이 두 개가 나오죠? 응.